안녕하십니까. HBS 주혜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소식입니다. 하남고등학교 앞에 새로운 카페가 생겼는데요. 스타벅스보다 가성비가 좋다는 학생들의 말에 취재해보았다고 합니다. 김시은, 김채영 기자입니다.
최근 하남고 앞에 컴포즈가 새로 생겼다는데요. 보시다시피 컴포즈 앞에는 많은 학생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학교 앞 유일한 카페였던 스타벅스와 비교해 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스타벅스에 붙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디저트가 맛있어서요.
혹시 컴포즈가 생겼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그럼에도 스타벅스에 붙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비싼 만큼 더 맛있는 것 같아서요.
감사합니다. 컴포즈에 붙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아무래도 컴포즈에는 키오스크가 있어서 더 많은 메뉴들을 쉽게 볼 수 있고 원하는 것을 골라서 사기에 더 편리해가지고 컴포즈에 붙이게 되었습니다.
스타벅스와 비교해서 단점이 있나요?
어, 스타벅스는 아무래도 가격이 더 비싸서 조금 더 가성비 있게는 컴포즈에 가는 게 더 학생들의 수준이 맞지 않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타벅스에 붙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저는 스타벅스가 더 맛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앞에 컴포즈가 생겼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그렇다면 이번에 알게 되셨는데 이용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컴포즈라는 경쟁사가 생기면서 학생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시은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학교를 둘러보면 아름다운 나무와 꽃 사이로 공사 현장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 공사는 무엇을 위한 것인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취재해보았다고 합니다. 김찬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일 학년동 특별동 공사 관련 취재를 위해 나와 있습니다. 작년에는 교목실, 미술실 등의 목적으로 쓰였던 특별동 건물이 올해는 일 학년 교실과 함께 도서관, 스터디 카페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기 위해 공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스터디 카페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전에는 일 학년 동에서 생활했던 일 학년이 앞으로는 특별동과 본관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김찬 기자였습니다.
최근 이 학년에서 설전이 오가는 사건이 있었죠. 기존 안으로는 이 학년들이 테마여행을 갔어야 하지만 수련회로 바뀐 점에 대한 선생님들의 입장, 학생들의 생각을 취재해보았습니다. 이윤서, 구현지 기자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 학년 이현섭이고요. 이번 테마여행 이슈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테마여행 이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번 테마여행 이슈에 대해서 할 말이 정말 많은데 이 수학여행을 안 갈 거라고는 정말 생각, 생각도 못했거든요, 저는 진짜. 근데 갑자기 안 간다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주도를 저는 무조건 가는 줄 알았는데 안 간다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이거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의사 파업이라는 거는 이게 아무리 의사 없어도, 예? 아니, 수학여행, 테마여행 일단 안 갈 순 없으니까 이왕 가는 김에 재밌게 놀고 올게요. 우영쌤! 감사합니다.
리로스쿨의 테마여행과 관련된 글을 올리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영상 제작의 이해 때문에 공동 교육 과정을 하느라 하청수에 나가는데 거기에 이제 신장고랑 미사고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걔네한테 물어보니까 신장고는 제주도를 가고 미사고는 부산을 간다길래 우리는 왜 양평을 가냐 이러면서 화가 나기도 했고 이게 좀 부당하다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의사 파업만으로 이 정도까지 진행이 돼야 하나라는 궁금증에서 청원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학년들 사이에서 테마여행과 관련된 이슈가 불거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는 게 작년 이제 삼 학년 되신 선배님들은 제주도를 가셨고 이제 일 학년도 수련회를 정상적으로 가는 마당에 우리는 왜 제주도가 아니라 왜 양평 미리내를 가냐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애들이 다 이제 불만이 있고 저도 불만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테마여행과 관련하여 많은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이 학년 부장인 이우연 선생님과 인터뷰를 진행해보겠습니다. 테마여행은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나요?
어, 첫날은 우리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학급 구분 없이 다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그동안 시험 공부하느라고 고생했으니까 쌓인 스트레스 모두 날려버릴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둘째 날과 셋째 날은 학급 단위로 반별, 단결, 또 단합, 양보, 배려 등의 다양한 공동체 의식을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어드벤처 프로그램, 또 캠프파이어, 그리고 담임 선생님 중심으로 대화와 결단의 시간 등등을 가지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가장 기대되는 활동이 있으시다면 무엇인가요?
어, 아무래도 우리 약 삼백 명 정도 되는 이 학년 학생들 전체가 캠프파이어를 진행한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대략 한 열 명 정도의 학생 기준으로 모닥불 하나씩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 삼십 개 정도의 모닥불이 같은 장소에서, 음, 피워지게 되겠네요. 모닥불 주변으로 모여 앉아서 삼삼오오 이야기도 하고 서로가 지난 시간, 지내온 시간 동안에, 어, 함께 얘기 못했던 것들 나눌 수 있는 시간 되면 좋겠고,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한 팔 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어떻게 어떻게 생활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결단할 수 있는 시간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남고 이 학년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학생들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습니다. 이 박 같은 일 박을 위해서 신나게 놀고 즐겁게 나누고 열심히 느낄 준비 충분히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학여행 같은 테마 체험 활동이 되도록 선생님들과 많은 주변의 선생님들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 동안에 여러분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가고 우리 모두가 하남고등학교 학생으로서 긍지를 가질 수 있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BS 구현지 기자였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하남고등학교는 하나님을 믿는 미션스쿨입니다. 매년 일 년에 한 번씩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하남고 선생님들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사제간의 사랑을 쌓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 현장을 김채연, 윤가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 학생 중에 김재현 와주세요.
여기는 하남고등학교 세족식 현장입니다.
김강호 선생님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발을 씻어주고 있는데요.
이명 선생님 준비했어요.
세족식에 참여한 교목사님과 학생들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세족식이 무엇인지에 대해 아시나요?
학교에서 진행되는 행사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학교에 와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어, 저도 이 학교에 와서 처음 봤는데 되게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저는 교회에서 진행된 세족식이라는 것 자체는 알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학교에서 하는 거는 생소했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희 학교에서도 세족식을 똑같이 진행했었는데 혹시 세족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기독교 행사라는 것이 이제 세족식이 이제 기독교 학교에서 이제 선생님과 이제 친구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줄 수 있었다는 그 점에서는 저는 좋았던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 발을 씻겨주는 게 굉장히 생소했는데 씻는 학생들도 되게 괜찮아 보였고 선생님들도 그 친구들이랑 좀 더 친해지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단순히 종교적 의미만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과 학생들 모두 즐길 수 있는 행사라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많은 학생들이 세족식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세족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어, 세족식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행하신 세레모니고요. 당시에 중동 지역은 제자들, 아, 하인이나 종들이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관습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 스승이고 선생님인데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굉장히 어, 좀 특이한 일이었고, 그래서 제자들이 처음에는 좀 그 발 닦는 것에 대해서 거부를 했는데, 어, 예수님께서 이거 교육을 위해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요. 어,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어, 예수님의 사랑은 상대방을 깨끗하게 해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사랑이다라는 걸 보여줬고, 두 번째는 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어, 예수님의 그런 사랑이 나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는 중심의 사랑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족식이라는 행사를 매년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우리가 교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인데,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좀 쉬운 예를 세족식을 통해서 보여주셨고요.
어, 예를 들면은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사진 수백 장을 보고 뭐 정보를 줘도 직접 한번 먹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세족식도 어, 사랑에 대해서 열심히 가르치셨지만 그것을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실천함으로써 제자들이 쉽게 어, 사랑이 무엇인지 좀 배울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매년 학교에서 세족식을 통해서 선생님과 학생들이 어, 세족식의 의미에 대해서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어, 그래서 세족식을 삼 년 동안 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꼭 한 번은 세족식에 다 참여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HBS 윤가을 기자였습니다.
기독교 학교인 만큼 매년 세족식을 하고 있는 하남고등학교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채원 기자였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예전 일 학년동은 하남고에서 제일 왼쪽에 있는 건물이었는데요. 현재 일 학년은 본관과 특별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전 일 학년동 화장실은 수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른 건물들보다 쾌적해서 현재 일 학년들이 그 화장실을 쓰지 못하는 점을 아쉬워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일 학년들의 입장을 취재했습니다. 김찬 기자입니다.
일 학년이 본관에서 생활하게 된 것에 대한 긍정적 의견으로는 일 학년 학생들이 넓고 쾌적한 교실에서 수업을 받을 수 있고 자판기를 통해 교내에서 언제든지 빵과 음료수를 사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언급되었습니다. 부정적 의견으로는 고장난 빔 프로젝터와 질 나쁜 화장실 문제와 함께 일, 이 학년 점심시간 때 소음 문제 등이 야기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찬 기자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하남고에는 다양한 재능을 가진 학생들도 많지만 다양한 재능, 재주를 가지신 선생님들도 많아 많은 동아리들이 매년 개설되는데요. 잘 알지 못하는 일 학년들을 위해 올해는 어떤 동아리들이 개설되었고 기존 동아리 중 오래된 동아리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려주기 위해 취재했다고 합니다. 이윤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동아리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하남고 학생이 아니면 동아리에 대한 정보를 얻기 힘든데요. 그래서 이번에 하남고에 들어온 일 학년들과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들어올 일 학년들을 위해 하남고를 대표하는 여러 분야의 동아리들을 취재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케미 부장 오정우입니다. 저희는 화학과 생명과학 실험을 주로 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케미는 화학의 영어인 케미스트리와 아름다울 미를 합쳐 아름다운 화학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화학과 생명과학 관련 실험을 하는 동아리인데요. 화학은 대표적으로 유기화학의 꽃인 티엘씨를 주로 진행합니다. 화학과 생물학이 아닌 의치한약수, 유전학, 유전학, 식품공학 등 여러, 부- 여러 이과 분야에서 적용될 수 있는 실험을 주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학년 이해찬입니다. 저는 아이네오에서 부회장과 일렉기타를 맡고 있습니다. 아이네오라는 말은 성경에서 나온 헬라어로 명사로는 찬양, 동사로는 찬양하다, 찬송하다, 찬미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네오는 일단 밴드인 만큼 동아리 시간에는 밴드 합주를 주된 활동으로 합니다. 또한 worship 밴드란 이름에 맞게 찬양곡을 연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한 곡을 바탕으로 목요일에 있는 예배 때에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이네오만의 특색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천체관측 동아리는 우선 천체관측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다양한 반사망원경이나 굴절망원경 같은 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고 이제 천문대 같은 데를 가서 여러, 여러 곳에 탐방하는 그런 특별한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천체관측 동아리의 특색 활동으로는 우선 전일제 같은 하남고만의 축제에서 이제 천문대를 가서 이제 낮에 떠 있는 태양을 볼 수 있다, 그런 특별한 점이 있고요. 이제 저희가 학교 망원경이 세 대가 있는데 그 세 대 중에 그 세 대를 모두 쓰면서 이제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어, 천체를 관측할 수 있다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저는 오일러라는 수학 동아리의 회장을 맡고 있는 이 학년 강경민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수학 문제 탐구 동아리 오일러로 수학 문제를 풀이하고 탐구하는 동아리입니다. 오일러는 부원들과 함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며 수학 문제에 대한 다양한 접근법과 풀이를 접해봐 수학적 시야를 넓힐 수 있고, 모의고사 기출문제 또한 다양하게 풀어보며 수학적 지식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학생 주도하에 만들어진 활동을 하기 때문에 활동을 준비하며 조원들과 의사소통 능력, 협동심, 진행 능력 등 다양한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기타의 신 동아리, 기신 동아리의 회장을 맡고 있는 이승주라고 합니다. 저희 기타의 신 동아리는 기타를 일단 주로 하는 그런 동아리고요. 이제 기타를 이용해서 버스킹이나 아니면 그냥 기타에 대한 그런 공부를 하는 동아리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기신은 일 학년 없고 삼 학년 없고 오직 이 학년으로만 구성되어 있어갖고 이미 아는 얼굴들이 있다 보니 일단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어색한 감이 아예 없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의 신 동아리 선생님인 정봉규 선생님께서 이제 약간 방임하듯, 방임하듯이 자유도가 높게 그런 식으로 기타를 가르치셔갖고 그런 면에서 훨씬 쾌적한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런 동아리 부장을 맡고 있는 이 학년 팔 반 강채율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동아리는 뉴런이라는 이름으로 생명과학과만 연결되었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새롭게 배운다는 의미의 new learn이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어서 동아리 안에서 각자 원하는 과학 분야를 선택해 그 조별로 각자 원하는 탐구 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자 조별로 진행을 하지만 그 조별로 내에서도 각자 목표를 가지고 하는데, 일단 일 년 내에서 책 한 권을 읽고 실험과 관련된 탐구 활동 두 개를 진행하는 것을 큰 틀로 잡고 책을 읽고 보고서를 쓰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 방송 제작 동아리 테드엑스의 회장 이종원입니다. 네, 테드엑스에서 테드는 테크놀로지, 엔터테인먼트, 디자인의 의미를 지니고 있고요. X는 독립적으로 조직된 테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테드엑스는 정윤제, 보화, 그리고 힐링 보이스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드엑스는 정윤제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고요. 보화 강연회는 매년 연말에 진행해서 학생들과 외부 교수님 또는 강사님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있습니다. 힐링 보이스까지 촬영을 해서 학생들을 힐링시켜주는 미디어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테드엑스에 들어오게 된 일 학년 이 반 정다원입니다.
면접에 합격할 수 있었던 자신만의 방법이 있다면 간단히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동아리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제 어떤 일을 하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활동을 하기를 원하는지 면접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어, 면접을 보면서는 어, 면접관의 눈을 잘 쳐다보면서 미소를 짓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바이오캠프장 이 학년 김성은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이 학년인 학생들이 주축으로 모여서 화학 영현쌤과 함께하는 생명화학 실험 동아리입니다. 바이오캠은 biology와 케미스트리의 합성어인데요. 저희가 생명과 화학 실험을 하는 동아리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을 잘 나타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biology의 bio와 케미스트리의 chem을 합쳐서 바이오캠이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 동아리는 우선 진로를 분배를 해가지고 조를 나누는데요. 이렇게 진로를 따라서 조를 나눈 다음에는 각자 어떤 실험을 하고 싶은지 실험 계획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화학 영현 선생님께서 이 실험을 보시고 이거는 생기부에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 또는 이런 부분이 추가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보충해 주시고 다음에 실험을 하게 되고요. 실험을 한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논문 등을 추가로 검색을 해서 실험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다음 실험에서 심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영현쌤이 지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남고의 동아리는 오랜 시간의 역사를 가진 동아리도 있고 현재 학생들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진 신생 동아리도 많이 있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분야의 동아리들이 있기에 교육과정 외에서도 여러 가지를 체험하고 경험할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비에스 이윤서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첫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